음... 해모가 몇 번이었더라? 야다리가 어. 자, 그럼 바로 헤모 야다리. 어? 아, 피맥의 소울두개는 참 별론데. 아야, 뭐야. 아, 배터리 열쇠. 일단 뭐 조합이 나쁘진 않습니다. 어, 나 왜 이렇게 출출하지? 제가 오늘 밖에서 고기를 먹긴 했는데 치즈케이크도 먹긴 했는데 출출하네. 이게 사람이 역시 뭐야, 하루 한 끼로는 살 수가 없나봐. <laughs> 아니, 그렇다고 뭔가를 먹겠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아니 말소 <laughs> 아니 말소대탄이요. 그건 아니고 내일 먹으려고? 이게 뭔가 국밥이나 제육 그런 한식 먹을 때마다 금방 배가 꺼져. 역시 든든하이 고기를 먹어야 되나 봅니다. 데미지 먹어주시고, 아, 일 더하기 일은 먹어야 되는데. 아, 하이브 마인드는 버려도 되고 최대한 돌릴게요. 나이스. 사주신다고요? 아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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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원래 아까 오늘 그냥 휴방 때리고 피씨방 가서 라면이나 먹으려고 했거든요. 어제 내가 라면 먹는다 그랬잖아. 라면 얘기 나와가지고 누가 라면 얘기를 해가지고 에이, 아무튼 오늘 못 먹어가지고 조금 아쉬웠어. 포춘 쿠키 확률적으로 뭔데? 그래서 이따가 저기 아, 내 방종하고 뭔가 라면 먹으러 피씨방 가기에는 또 <clears throat> 그것 때문에 피씨방 가기는 또 뭔가 애매하고. 아, 어, 이게 잘 뜨지? 악마방이나 한번 가볼까? 아, 아, 진짜. 아, 왜 갔지 내가? 아, 나는 그런 놈인 줄 모르고 만났지. 알고 보니까 아주 쓰레기더라. <laughs> 아주 쓰레기더라니까. 아, 진짜. 내가 아주 억울해서 잠을 못 자, 잠을. 아, 경험담이라뇨. 무슨 소리예요, 사장님. 또 섭섭한 소리. 어, 나이스 연사. 뭘 본인 <laughs> 얘기예요. 저만큼 <clears throat> 진짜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나처럼 순수하고 착실하고 그런 사람이 없다니까? 난 그걸 내가 스스로 느껴. 아, 진짜 이 세상에 나 같은 사람이 또 있을까 싶더라고. 근데 없더라고. 제병은 지금 필요가 없는데. 한번 돌려주고. <gasps> 체력 회복 효율이 두 배가 되는 거? 아니, 모르가나는 그럴만 했잖아요, 어제. 근데 뭐 일반 게임이니까 뭐 별말 안 했습니다만 진짜 심각하더라고. 진짜 중급 봇 해야 될 애가 일 게임을 돌리고 있으니 그 좀 그래. <clears throat> 아무튼 나처럼 이 세상을 순수하게 바라보면서 살아온 사람 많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내 스스로 좀 뿌듯해 나는. 이거 열어야겠다. 어? 키두개 소울 하나 럭업인데? 이거 먹어야겠다. 황금 키라. 오케이. <laughs> 아니 어제 욕지거리를 한 게 아니고 <laughs> 아니 그냥 장난으로. 아, 저는 진짜 장난이었습니다. 예, 저는 장난이었고요. 어, 뭔가 세다가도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뭔 또 악마가 열리냐. 에이, 학폭 가해자라뇨.
<clears throat> 저 학폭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학폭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고 해요, 제가 또. 음. 이거 약간 뿌듯해? 어린 시절을 정말 공부로 보냈다는 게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담배도 안 핀 거, 그것도 너무 자랑스럽달까? 나 담배 안에 스무 개 들어있는 거를 스무 살 후반 때 알았어. 그 관심이 없었어요. 편의점 알바하면서도 음, 몰랐어. 안에 몇 개가 들어있나. 그냥 어 많이 들어있네 이 정도 생각했는데 이십 개가 들어있다는 거를 몰랐어 나는. 벼룩이랑 서로에 대한 <laughs> 공부요. 아예 안 할 거예요 그거는. 뭔 공부요. 혼자 하세요. 너 혼자 해. <laughs> 아, 뭔 럭업. 아, 이거 먹자. 아, 이거 점점 갈수록 약해지는구만. 오, 힘들어. 오, 힘들어. 어? 먹었을 때 이비라트 주는 아이템당 데미지 하나밖에 없고. 왠지 사십 퍼센트 확률로 뜰 것 같으니까 방을 돌고 가야겠구만. 이거 뭐야? 방을 하나 더 돌고 가야겠구만. 오? 어이구. 어이구, 약해. 천사 열어주시면서, 아, 근데 좀 아이템이 올스탯 일단 챙기고.
내가 이런 거 아이템이나 먹어야겠어, 내가? <laughs> 어? <laughs> 내가 이런 거나 먹어야겠어? 에? <clears throat> 어우, 무슨 또 <laughs> 아, 왜 또 갑자기 그런 소리 하세요? 어, 무슨 소리세요? 여러분 비위 맞춰가면서 방송을 한다뇨. <laughs> 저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실제로 돈이나 내놔 이랬다고요? 아닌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또 거짓말 하지 마세요. 어? 시계 리스톡도 사야 되는데? 저 기억이 안 나요. 정말. 근데 내가 그런 말을 할 리가 없어. 이렇게 착한 내가 그런 말을 할 리가 없다. 이거는 음모다. 어? 어? 잠시만. 어? 개인데. 잠시만, 잠시만. 하트 회복량이 두 배잖아. 왜 몰랐지? 이거, 이거, 이거 무한 동력이 될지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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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야, 구구구를 한 번에 만들었잖아. 구십구 원. 아, 근데 이거를, 아, 이거를 먼저 먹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하, 조금 아쉽네. 돌릴 다이스도 없고. 아, 이게 너무 아까운데, 뭔가?
여기 안 뜨면은 비밀방 한번 돌리고 그러고 갑시다. 많은 거 바라지 않아. 락바텀 아니면은 증명서 하나만 떠주면은 조용히 지나가겠습니다. 아, 짠. 럭 이즈인가? 아, 에. 야, 지금 이거 플러그만 있으면은 게임 끝났는데? 럭 오에다가 올드 밴디지에다가 매기 리본. 상점을 돌렸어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실수만 안 했어도 전방에서 전층에서 뽑는 건데 오늘 또 상점을 그렇게 많이 방 아껴야겠다. 그렇게 많이 또 돌린 게 아니라서 간만에 무한 파밍 조합이 나올라나. 후, 자, 일단 홀리카드 먹어주시고 일단 템 두 개만 사고 이거를 먹으면서 돌리면은 돌아가면서 찾아? 그리고 어쨌든 상점템 봐야 되니까 소환하고. 야, 이거 끝났네. 끝났어. 상점 아이템 구매할 때마다 데미지 이속 사거리 랜덤 스탯 증가에다가 세일은 사야겠다. 가방이네. 가방. 가방이 필요할라나? 아니야, 필요 없어. 한번 돌리고 배터리 먹고 소울하트를 피맥으로. 그리고 한번 더 돌리고 템 두 배네. 두 개짜리가 나와야 돼. 그렇지. 두 배로 불리고 다이스 먹고 구백구십구 원 먹고 이걸로 육 원짜리 사야 되는데 돈이 없다. 돈 내놔. 돈 내놔. 그렇지. 육 원짜리 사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거를 이걸로 훔쳐오고. 아, 이 쓸모없는 녀석. <laughs> 아, luck 오증가네. 플러그 먹고. luck이 높을수록 하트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십오 일 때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그런 플러그 먹었으니까 이거 싹 들고. 아, 잠만. 배터리. 배터리까지 다 먹으면 어떡해. 아, 보인다. 무한 파밍이 보인다. 됐고. 야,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 잠시만, 돼지 뚱땡이 먹어야. 어, 잠시만. 아니, 왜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 이거 그냥 무한, 잠깐만, 무한 될 것 같은데, 무한동력? 세 개면 되겠지 뭐. 굳이 메가머시 부스트 안 받, 어? 허허. 이거 뭐 간단한 거 하나 먹겠습니다. 뭐 굳이 막 그렇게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메모 하나. 와, 데미지 칠 점 칠칠 올랐어. 역시 오늘은 행운이 가득한 날이야. Glitched Crown은 필요 없고 소세지 하나 먹고 락바텀 나올 겁니다. 나올 때까지 돌리면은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 <laughs> 락바텀 스탯이 최고치에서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돈이 또 백이십오 원이나 있는데 일단 펫 세지는 거랑 장신구 두 개 드는 거랑 수녀복이랑 오버차지 구 볼트 하지 말고 오버차지 먹으면은 이제 한 번 채우면은 오버차지 수녀복 플러그 효과로 이렇게 한 번에 두 칸이 차요. 그리고 어?
한 대 맞으면 사라지지만 내 스탯이 일 점 팔 배랑 이거는 기본으로 이십 퍼센트 추가 증가하는 거. 일 점 팔 배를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한, 잠깐만. 아이작 미션이요? 당연히 봤죠. 저거를 홀리멘틀, 아, 홀리카드 있구나. 들걸. 데미지랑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하하하. 자, 넘어가서 고추네. 럭 십일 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눈물 쏠 때 불꽃이 나갑니다. 고추가 두 개면은 럭 칠에서 럭 칠에서 발동이 되고요. 이게 아이템이 비싸면 비쌀수록 얻는 스탯이, 와, 다 돌아갔다. 벨리 젤리 먹어주시고 triple rock bottom이니까 이거 뭔지 모르겠네. 이거 층 자체를 새로 하는 것 같아. rock bottom인데 이렇게 마무리하면 좀 그런데. 잠깐만. 지금 끝내도 되긴 하는데 연사 일 점 오는 뭔가 아깝단 말이죠. 손가락. 아, 쉴드 티어네. 안 먹으면 바보 아닙니까? 그냥 일 점 오에서 마무리하겠다. 머니는 돈? 어, 잠만. 머니는 돈이라? 아, 근데 홀리똥이 지금 나오면 어떡해. 하, 진짜. 어? <laughs> 이제 아마 이게 럭이 어느 정도 십 일 정도 있다 보니까 예, 무한동력 웬만하면 될 겁니다. 이게 조합이 또 좋아가지고. 아이고야. 구십구 원 금방 채우겠다.
와, 이쯤 하면 되지 않을까? 아유, 구십구 원 못하겠다. 이제 그냥 뛰면은 될 것 같습니다. 독 데미지도 있고, 그리고 이 조합은 관통을 먹으면 안 돼요. 관통이 되면은 해모 이게 이렇게 바로 안 터져가지고. 자석 사고 싶다고? 아 진짜? 얼마? 얼마? 배 둘레 햄 먹어주시면은 트리플이지만 연사가 올라갈 겁니다. 점이배 먹고 들어가면은 야, 여기서 이제 연사 max 같은 거 그냥 연사 먹어도 되겠다. 야, 이 점 팔팔. 다른데 둘러보고 다시 와도 되냐고요? 아, 그럼 손님 어, 핸드폰 놓고 가세요. 핸드폰 놓고 가세요. 아니, 이거 저희가 충전해 드릴게요. 네, 놓고 갔다 오세요. <laughs> 천천히 둘러보고 네, 다시 오세요. 럭 잠깐만 먹어서 이십일까지만 만들고. 다모도 파냐고요? 아, 다모는 지금 다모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이미 근데 게임이 끝나가지고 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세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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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른쪽 하단. 야, 하늘에서 비 내리는 거 보소? 여기까지 헤모 야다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